일단은 녹화를 좀 키게 됐고, 이 원래는 디스코드 공지사항에 쓰려고 했는데 공지보다는 이제 <clears throat> 이렇게 말로 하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서 영상을 키게 됐고요. 일단 서버 제작이 이제 다 어느 정도 끝난 것 같아서 이렇게 녹화를 찍어달라고 해가지고 또 찍게 됐고요. 일단은 오늘이 이제 8월 5일 토요일이고요. 원래는 오늘 오픈이었지만 그 개인적인 이게 문제 때문에 8월 6일로 오픈이 밀렸어요. 내일 일요일, 8월 6일 일요일 오후 4시에 서버가 정상 오픈되고요. 항상 늘 뭐 마지막이다 그랬는데 정말 마지막으로 하려 했지만 이게 계속 열어달라는 뭐 부탁도 있고 뭐 군대에도 생각보다 좀 많이 늦게 가서 올해 열게 됐는데, 근데 이번에는 제가 디스코드에 이미 사진을 올려놨지만 입영 통지서가 날라왔어요. 이 밑에는 이제 개인정보여가지고 이제 9월에 입대를 해요. 제가 9월 한 둘째, 셋째 주에 입대를 하는데 한 달, 한 달 반 정도 남았어요. 그래서 정말 진짜 이번 포션 서버가 마지막으로 할 것 같고, 이제 국방의 의무를 지러 가야 해서 더 이상 서버는 못 열 것 같아요. 아마 뭐 그때까지 마인크래프트가 됐다면 뭐 기회가 된다면 안 열 것 같긴 한데 뭐 제대하고 열지 않을까요? 아마 네, 그럴 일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일단 뭐 이런 잔소리 다 필요 없이 이번 시즌에 대한 거 좀 소개 좀 해드릴게요. 일단 맵은 가드서버 하면서 가장 여러분들이 좋아했던 맵으로 다시 가져왔어요. 아파트 있는 맵 좋아하셔서. 그리고 여기 점령지도 새로 추가를 했고요. 그다음에 여기 이렇게 맵 많이 하셔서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해요. 이렇게 있고, 대충 이번 시즌에는 이번에 전설의 떡국인데 이게 지금 설날 기간이 아니다 보니까 여름방학 기간이잖아요. 그래서 썸머라고 이름을 바꿨어요. 옵션은 전떡이랑 똑같고 아직 템을 안 만들어 놓긴 했는데 전떡에서 썸머로 바뀔 겁니다. 뭐 예를 들어 떡국 카운트였으면 썸머 카운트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번 시즌에는 좀 밸런스에 대해서 좀 확실하게 잡은 게, 일단 첫 번째로 100만 셋 이상 누적이 출시가 안 돼요. 딱 100만이 최대고, 그리고 이제 패키지에 좀 그 값어치가 높아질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패키지로 누적을 충분히 털만하기 때문에 아마 패키지 한 셋 한 셋이 정말 좋지 않을까. 물론 그건 이제 후원을 얼마나 하냐에 따라서 매물이 풀리는 건데, 그리고 이번 시즌은 후원 말고도 후원 패키지보다 더 좋은 템, 누적이랑 비비는 템들을 얻을 수 있어요. 아직 개발이래. 제작을 안 해놓긴 했는데 이제 돈으로 까는 카운트도 만들어 놓을 건데, 이 카운트에서 이제 뭐 패키지보다 좋은 누적급 막 아이템을 얻을 수 있고, 그다음 포인트 박스는 예전에 이제 그냥 포인트를 주는 그거였는데 이게 좀 바뀌었어요. 예를 들어 이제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 이제 밸런스가 업데이트가 되면은 아시겠지만 이런 템들이 예를 들어 밸런스 올라가면 좀 안 좋아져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좀 다 버리곤 하는데, 이제 밸런스가 예를 들어 업데이트가 됐으면 이제 요런 거를 다 버리지 마시고 스폰 지하에 와서 여기 오른쪽 클릭을 넣어서 이렇게 넣고 닫으시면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오는데, 이 포인트로 서버에서 정말 좋은 이제 한 누적급? 이것도 마찬가지로 누적급 정도 템을 얻을 수 있는데, 물론 확률은 뽑기로 오는 거라 많이는 안 풀릴 텐데, 이런 식으로 자기가 필요 없는 템들을 포인트로 분해를 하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막 털었는데 내가 안 쓴 템들이다. 예를 들어 뭐 내가 페어리셋을 털었는데 이런 건 뭐 필요가 없다 하시면은 뭐 밸런스가 오르지 않았더라 해도 그냥 필요 없으면 가서 분해를 때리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기본템, 모든 템에는 포인트 분해 가치들이 있어요. 막 뭐 마녀교 이런 것도 막 포인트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냥 막 바닥에 버리는 것보단 분해를 해서 포인트를 얻는 게 좀 더 낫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밸런스가 만약에 올라갈 시 템을 버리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분해를 해서 포인트를 얻어서 다음 밸런스에 미리 대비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뭐 템이 좀 여분이 있다 하시면은 막 이런 만짜리도 분해하셔도 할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뭐 분해를 해서 포인트를 얻으셔도 되죠. 일단은 대충 이런 내용이고, 이제 서버 열리니까 내일 많이 접속해 주시면 돼요. 내일 4시에서부터 5시까지 원래 서버를 들어오면은 여기로 가셔서 브론즈 파편 노가다를 해야 돼요. 근데 내일 4시에서부터 5시까지는 접속해서 저한테 이야기만 하시면 이 노가다 패스하고 바로 서버 플레이가 가능해서 내일 오픈하자마자 들어오시는 걸 강추드리고요. 왜냐면 저거 좋기 귀찮으니까. 그리고 이제 내일 5시 이후부터 정각으로 대박 이벤트를 진행할 거예요. 11시까지. 초반 오픈런 이벤트로. 그래서 내일 하루 접속해서 이벤트 다 챙겨가셔서 서버 재밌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럼 다들 수고하시고 디스코드 링크는 여기 댓글에 적어둘 테니까 꼭 디스코드는 필수로 들어오셔야 합니다. 안녕.